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2차전지 긴급호재 터졌다. 외국인이 바닥에서부터 쓸어 담은 이 주식 딱 한 개 꼭 사야만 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당 방송은 절대적으로 단타 방송이 아니에요. 늘 말하지만 아, 이거 대체 언제 가요? 간다면서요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간에 대한 장담은 하지 않습니다. 말했지만 시황적인 부분은 2배, 3배를 최소 목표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어느 정도 필요하다. 만약에 단타라든지 단기 스윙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월천 프로젝트 방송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보면은 이 월천 프로젝트라는 방송을 통해서 보시면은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단타를 하고 있어요. 매일같이. 그래서 지금 이노시스라든지 슈어소프트테크 보면은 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이렇게 매일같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자, 매일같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단기 스윙 같은 경우도 샤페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5월 28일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샤페론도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스윙이라든지 단타 뭐다 월천 프로젝트고요. 시황적인 부분은 자, 선진뷰티 사이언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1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자, 선진뷰티 사이언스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소개시켜드리고 단기간에도 한 뭐 2배 정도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올랐다 반복하면서 지금 몇 배 정도, 지금 약 5배, 4배에서 5배 정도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시황적인 부분은 시간이 걸려요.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가도 뭐 2배 올라가고 더 올라가면 뭐 3배, 4배, 5배, 10배도 올라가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천천히 잘 가져가는 만큼 충분히 큰 수익이 날 만한 그런 종목들 준비했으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특히나 최근에 뭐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수혜주들 보면은 지금 이제 2차전지주들이 뭐하고 있느냐, 저점을 찍고 반등하나 라는 이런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이런 것들 반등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다시 한번 나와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수혜주 사야지 하는 분들 계실 건데, 뭐 실질적으로 에코프로라는 종목의 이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이 기술적인 반등 자리잖아요. 한 9만원 정도대를 크게 늘 안 깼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술적인 반등 자리에서 지금 터치하자마자 뭐하기 시작해요. 이 하방 추세 때 돌파하면서 이 반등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주들 뭐 상승에 대한 부분, 사실 뭐 기대하는 부분 틀리지 않았다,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2차전지주들이 왜 <clears throat> 반등을 하는가, 이거를 우리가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반등을 하는가. 그래서 이 왜 반등을 하는지를 알아야지만, 사실 지금 리튬 가격이 그렇게 다시 옛날처럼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왜 반등을 하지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관련 수혜주들, 관련 모멘텀의 2차전지 대장주들을 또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라든지 2차전지주들이 최근에 반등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한 분석, 무엇인지에 대한 공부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뭐다? 자, 지금 이제 미국에 이어서 EU, 유럽연합도 뭐한다? 중국 전기차의 관세를 매긴다라는 거죠. 관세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기존의 미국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중국에 대한 이 관세 부과, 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최근에 뭐 했어요? 이제 이 IRA죠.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가지고 미국이 이제 여기에 따른 이 뭐 <clears throat> 그 최근에 뭐 중국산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 부품 사용되면은 안 된다, 안 한다, 뭐 이런 것들, 뭐 보조금 지급 안 한다, 뭐 이런 것들이 EU 나와주면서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부분 반사이익을 받았었잖아요. IRA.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어디로 넘어간다? 유럽 연합으로서 다시 이제 그 2차전지 이슈들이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다시피 유럽 연합이 중국 전기차에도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면서 유럽 연합 이제 IRA 관련되어 있는 이런 반사이익으로서 올랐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다? EU 유럽 연합 정책 수혜주로서 다시 2차전지 주들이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예요? 실질적으로 탈중국 정책 수혜주의 쏠림이 예상된다는 전망에 2차전지주들이 반등이 나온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관세 자체도 우리가 이 유럽연합, 이 정책 수혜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게 사실상 관세가 너무나도 세요. 보면 알겠지만 지금 최고 관세가 몇 퍼센트? 48%라는 거는 거의 그냥 뭐 사용하지 마라랑 똑같은, 저는 약간 사형 선고랑 똑같지 않나 좀 생각해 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번에 2차전지주들, 사실 저는 뭐 리튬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뭐 양극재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2차전지주들이 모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왜냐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2차전지주가 아무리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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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2차전지주가 강하게 올랐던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 하면은 바로 이제 엔켐이라는 종목이에요. 2차전지주가 지금 내리 하락 가고 있다 했지만 내리 하락 가는 이 과정에 이번 연도에만 보면요, 작년 최저점을 찍고 엔켐 같은 경우는 거의 10배 정도 오른 추세예요. 10배 정도.
10배 정도 오른 추세인데 이 10배 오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보면은, 자, 보다시피 뭐다? 지금 미국이 IRA 대상 확대하면서 이 우리나라에 뭐가 됐어요? 이 전액 기업으로서 이 엔켐이 굉장히 호재를 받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중국산 제품이라든지 중국산 이런 것들 사용 못하게 이런 부분에 대한 이런 이 확대를 했잖아요. 그리고 제재를 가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했다? 지금 엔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반사이익으로서 2차 전지주들 다 죽어나갈 때 전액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으로서 엔켐만큼은 상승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상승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EU가, 유럽연합 같은 경우도 뭐합니까? 전기차의 최고 48% 관세를 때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반사이익을 받는 2차 전지 주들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뭐 리튬도 올라가고 사실 뭐 너도 나도 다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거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기 때문에 이 유럽연합을 통한 반사이익 수혜주가 무엇이 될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뭐 어쨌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 같은 경우도 뭐 한다? 이 2차 전지주 관련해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2차 전지주를 사는 게 아니라 2차 전지주를 사고 있는데 마음 바뀐 외국인 2차 전지주 모으기 돌입하고 있는데 중국산 관세 폭탄의 국내 반사 이 기대가 있는 왜 얘기했죠? 미국 등 이제 미국 포함해서 이제 유럽연합도 EU도 지금 관세 때려버리니까 여기에 대한 반사의 기대감이 있는 애들만 뭐한다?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이 관세 폭탄에 관련되어 있는 반사의 기대감을 가져가는 종목을 좀 사야 돼요. 뭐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2차전지주를 사야 된다 뭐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또 지금 뭐 최근에 또 안 좋은 뉴스가 또 나와주긴 했어요. 뭐 나왔습니까? 이 트럼프가 뭐 한다? 전기차 정책 취소한다라고 하면서 최근에 이제 그 어제죠. 어제 전기차 관련 종목 좀 하락이 많이 나왔죠. 하면서 지금 2차전지주 좀 살 때는 아니지 않나요? 생각한 분도 계시는데 저는 이거 오히려 이렇게 밀릴 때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라고 보는 게 뭐냐고 하면은 중요한 게 이 우리나라도 그렇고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대선을 치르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사람의 이 하는 정책, 이 취소 정책이 아니라 이 없애겠다가 아니라 하겠다, 하겠다. 그런 정책이 사실은 제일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단발성인 악재라기보다 오히려 밀어준다라고 하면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특히나 뭐 트럼프가 지금 뭐 지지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면은 아우 이거 맞다, 리스크 있다, 너무 좀 크다라고 얘기하겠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든이랑 트럼프랑 몇 퍼센트? 자, 1% 격차로 초박빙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무조건적인 트럼프가 되겠다 뭐 이런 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의 저런 리스크를 안고 전기차는 뭐 할 확률이 크다. 오히려 트럼프가 되기 전에 크게 해먹을 확률도 크다라는 부분을 생각했을 때 오히려 지금이 이런 리스크와 함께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유럽연합의 이런 관세 부과와 함께 2차 전지주를 모으는 가장 중요한 타이밍, 좋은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쨌든 중요한 것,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 2차전지주의 상황은 이렇다라는 걸 봤을 때, 그럼 우리는 무엇을 살 것인가? 리튬 뭐 이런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무엇을 살 것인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황을 봤을 때, 자, 이 유럽연합에 있어서 관세 폭탄을 때리면은 가장 이득을 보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찾아야겠죠. 자, 일단은 바로 가장 손해를 보는 기업은 여러분들 알 거예요. 바로 누굽니까? 테슬라와 BMW. 사실 근데 테슬라는 BMW는 뭐 우리가 2차전지주 얘기할 때 BMW 관련주 해가지고 뭐 이런 얘기 잘 안 하니까 무시해도 되고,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 좀 그냥 빼놔도 되고, 지금 보면 테슬라가 가장 큰 피해를 입는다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 모델 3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게 중국에서 이미 생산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하고 있다? 테슬라의 이 유럽 중국 관세 폭탄 어쩌나 하면서 이 테슬라 이 모델 부분들이 이 관세 폭탄에 따른 뭐가 돼요? 가격 인상을 검토 중이다. 그러니까 즉 가격이 인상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안 그래도 지금 이 전기차가 안 팔리니까 저가에 대한 부분, 저가를 공략하고 있는데 관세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 테슬라 판매량이 또 줄어들면서 또 악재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테슬라에는 악재고, 그럼 테슬라가 악재가 된다고 하면은 여기서 다르게 반사이익을 받을 기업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 반사이익은 누가 될 수밖에 없다? 저는 리비안이라 생각해요. 리비안. 보다시피 리비안이 작년부터 해가지고 보면은 유럽 아마존 배송 책임진다고 하면서 유럽에 지금 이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리비안이 과거에 유럽에 진출한다는 소식만 가지고서 몇 퍼센트? 아마존 배송차 공급 효과로 유럽에 진출한 데서 9일간 90%가 올랐어요. 리비안이요. 리비안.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다? 지금 이제 테슬라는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리비안이 뭐 한다? SUV R2 공개 임박했는데 이제 이 R2가 기존 R1 가격 절반이에요. 절반. 그래서 지금 유럽 시장 진출에 새로운 전기 SUV R2를 판매할 예정인데, 자, 지금 봅시다. 그럼 뭐예요? 자, 이 리비안은 유럽에 진출해요. 유럽에 진출하는데 가격을 뭐 하겠다? 가격을 절반으로 낮춘대요. 근데 테슬라는 뭐예요? 테슬라는 지금 관세 부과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게 생겼어요. 그럼 리비안 대 테슬라를 놓고 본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리비안 입장에선 뭐다? 호재겠죠. 당연히 테슬라는 가격이 올라가고 리비안은 가격을 깎는 것도 아니고 절반으로 낮추고 있는데 리비안의 판매량 증가에 대한 이런 반사의 기대감을 우리가 뭐 해볼 수 있다? 당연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리비안 관련되어 있는 반사익 수혜주들, 저는 좀 눈여겨보면은 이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눈여겨보면 좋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과거에 에코캡이라는 종목, 리비안이 과거에 테슬라 대항마라고 하면서 상장한다고 할 때부터 상한가를 가면서 이 에코캡 관련돼 있는 에코캡, 리비안 대장주가 사실 에코캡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보면 알겠지만 에코캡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 인서트 그로멧을 생산하면서 현대차, 전기차 관련돼 있는 반사이익도 부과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고, 차트적으로 봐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하방 추세 돌파하고 상방에 대한 기대감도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리비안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늘 말하지만 이 가격 전략, 사실 가격 전략이 제일 중요해요. 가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보면은 과거에 JMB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가격 전략 잡아드려서 9,000원까지 분할매 하세요 하고 JMB 2배 올라왔습니다. 2배. 딱 9,000원 터치하고 딱 2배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에 주 1회 단타 정도 해드리고 있는데 주 1회 단타 같은 경우도 지금 뭐다? 분명히 골든에스 매수 매도 사인 드리고 상한가 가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식으로 가격 전략과 주 1회 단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